맛있어? 김현민 맛있어?
네.
김민수 맛있어?
네.
아, 잘도 먹어요, 앉아가지고. 아, 할머니, 지금 엄마가, 고모가 동영상 찍고 있어요. 우리 귀염둥이, 기둥이들. 아이고, 이뻐라. 둘이 옆에 붙어서 사, 어? 사과 먹고 있어요. 형아랑 동생이랑. 아이고, 이뻐라. 응? 니네 지금 만화 보느라고 정신없지? 어? 대꾸도 안 하고. 엄마야, 형아한테 앵겼어. 안아줘. 현민아, 안아줘. 어, 밀지 말고.
아, 이쁘다.
어, 아, 이쁘다. 어, 갑자기 왜 사과 보고 테레비 보는데 세상에 귀찮다고 현미 밀었어. 민수야, 형아한테 앵겼어? 어, 아이고, 아이고, 잘도 드셔요. 어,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에헤헤. 아이고, 꼴 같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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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민수야. 민수는 고모 너무 좋아해. 민수 고모한테 올 거야? 아, 아유, 귀여워. 아유, 귀여워.